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jolse와 함께하는 giveaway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. 뒤쪽 부분의 참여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열심히 보시고 참여하시고 꼭 모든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행운을 누려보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토니모리의 I'm Real 마스크예요. 총 11종이고요. 이 중에서 한 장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 11종을 모두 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cosrx의 약산성 클렌저인데요. 이거 아침마다 제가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. 이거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다음 제품은 cosrx의 만능 로션이에요. 요거 하나면 스킨케어 모두 맞춰줄 수 있어요. 다음 제품은 네이크업페이스의 센텔라 연고예요. 다음 제품은 입술에 볼륨감을 줄 수 있는 plumper예요. 네이크업페이스의 C컵 딥 볼륨 립톡스입니다. 바르면 입술이 통통해지면서 입술의 주름을 이렇게 짱짱하게 펴준다고 해요. 다음 제품은 킵인터치의 눈꽃 쿠션입니다. 요거 waterproof 메이크업 할 때 사용했던 바로 그 쿠션이에요. 색상은 랜덤으로 배송됩니다. 다음 제품은 호피걸의 페이스 터치 스틱이에요. 이 제품도 waterproof 할 때 썼던 건데요. 2번 컬러가 배송될 예정이고요. shading으로 사용했던 컬러예요. 이거 되게 얇게 발리고 잘 펴지는 그런 굉장히 기특한 녀석이랍니다. 다음 제품은 호피걸의 자몽밤인데요. 정말 싹 지워져요. 내 얼굴에 있던 모든 것을 싹 지워주는 말끔한 클렌징을 해주는 자몽밤입니다. 그리고 다음 제품은 cosrx의 아크네 핌플 마스터 패치예요. 이 제품은 얼굴에 트러블이 났을 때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꽤나 효과가 좋았던 그런 제품이에요. 다음 제품은 바로 네이처 리퍼블릭의 뷰티 파우치입니다. 이렇게 필통 형태로 생겼고요. 뭔가 이런저런 펜슬이나 이런 걸 집어넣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홀리카홀리카의 구데타마 파우치입니다. 귀엽죠? 다음은 클리오의 빨간색 정열적인 파우치. 색깔 되게 핫하죠? 뒤집으면 검은색이다. 다음은 스킨푸드의 에바 트래블 파우치입니다. 요 두 가지가 한꺼번에 같이 갈 거예요. 다음 제품은 페리페라의 페리키키 컬렉션 파우치입니다. 이거 완전 귀여워요. 여기 막 곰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타고 댕겨. 다음은 클리오의 반짝반짝거리는 파우치예요. 이 앞쪽은 망사로 되어 있고요. 뒤쪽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. 다음은 에뛰드하우스의 파우치입니다. 엄청 반짝반짝하고 귀엽죠? 에나멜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안쪽에 보면 mesh로 되어 있는 파우치가 또 있어요. 이렇게. 다음은 스킨푸드의 에코백이에요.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를 하고 있고요. 앞쪽 주머니, 그리고 안쪽 주머니.
손잡이, 어깨끈이 있는 실용성 좋은 에코백입니다. 다음은 우리의 몸의 피부를 매끈매끈하게 해줄 바로 이 때수건이에요. 다음은 이니스프리의 에코 손수건인데요. 이렇게 이런 패키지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다음은 홀리카홀리카의 구데타마 에디션 손거울이에요. 미니미니한 사이즈로 파우치에 쏙 들어가고요. 평소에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이니스프리의 마이 접이 부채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둘 중에 랜덤 발송이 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다음 제품은 클리오의 눈썹 정리 키트입니다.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간편하게 꺼낼 수 있고요. 브러쉬랑 눈썹 그릴 수 있는 가이드, 눈썹 가위, 눈썹 칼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실용성이 좋은 키트예요. 다음은 미샤의 미니언즈 컬렉션, 그 중에서도 바로 이 텀블러입니다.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고 여기에 빨대도 달려있어서 편하게 잘 쓸 수 있어요. 다음 제품은 바로 에뛰드하우스의 마이 멜로디 콜라보레이션 보틀이에요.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. 이 둘 중에서 랜덤으로 한 가지가 발송될 예정입니다. 다음 제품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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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이니스프리의 101 브로마이드예요. 이거 한국에서 엄청난 대란이 일어났었거든요. 제품을 사면은 주는 브로마이드인데 제품을 사서 제품은 두고 브로마이드만 들고 갔다는 후문이 있는 그런 브로마이드입니다. 꼭 get하세요. 이 브로마이드 역시 랜덤 발송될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페리페라의 페리키키 컬렉션 귀여운 쪼리입니다. 여름에 놀러갈 때 필수품이겠죠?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미샤의 We Bare Bears 비치 타월입니다. 완전 귀여워요. 아, 너무 귀엽죠? 아, 이 흰색 곰 너무 좋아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를 하고 있고요. 여름에 해변가나 수영장 놀러갈 때 필수품이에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jolse의 기름종이입니다. 유분감을 효과적으로 잡아줘서 얼굴의 개기름을 모두 쏙쏙쏙 흡수해주는 그런 기름종이에요. 영상을 쭉 보니까 엄청난 이템도 있고 핫템들도 있었죠. 이 모든 제품들을 한 박스에 몰아 담아서 한 분 한 분께 드립니다. 총 5분을 추첨할 거고요. 이 giveaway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 아래쪽에 적혀있는 참여 방법에 따라서 참여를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. 어느 나라든 모두 참여가 가능하니까 모든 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 giveaway는 jolse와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